대림절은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절기이기도 하지만 종말론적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데 보다 더 초점이 있는데요. 따라서 대림절의 영성은 기본적으로 기다림의 영성입니다. 모든 기다림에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기다림에는 소망과 절망이 공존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든 수험생들의 기다림에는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까 하는 소망과 그렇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하는 절망이 공존하죠. 또한 우리 환우분들의 기다림에는 건강을 회복하기를 바라는 소망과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하는 절망이 공존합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이상하게도요, 소망보다는 절망이 더 커 보이기 마련입니다. 나의 자녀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것이라는 소망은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죠. 반면 아직 합격하지 않은 현재 상태는 눈에 빤히 보이기 때문입니다. 신비롭게도 소망은 보통 절망 위에 펼쳐집니다. 이상하게도요, 소망 중에는 소망이 소망인 줄 몰라요. 역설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 오히려 선명하게 소망을 붙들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장과 2장에 보면 기다림 가운데 있는 일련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요. 그들은 자신이 소원하는 것을 기대하며 기다리지 않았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바를 소망하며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우선 소원이란 내가 하나님께 원하는 겁니다. 반면 소망은요, 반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기 원하는 것이 소망이에요. 두 번째로 소원은 나 자신의 차원에서 머무르는 것이지만 소망은요, 하나님의 차원까지 나가는 거예요. 세 번째로 소원은 나 자신에게 신뢰를 둡니다. 소망은요, 하나님께 신뢰를 두는 것이에요. 내가 기다리는 바가 나 자신에게 신뢰를 두고 나 자신의 차원에서 내가 원하는 것에만 몰입이 되어 있잖아요. 그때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내가 기다리는 것이 하나님께 신뢰를 두고 하나님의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려는 것일 때, 그걸 기다릴 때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어느 날 사가랴가 전례를 따라 성전에서 분향할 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사가랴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랬어요. 천사가 나타나서 말했는데요, 사가랴가요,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절망의 관성에 잠겨 있거든요. 그러자 천사가 사가랴로 하여금 절망의 입술은 닫도록, 그리고 소망을 향해 활짝 귀를 열도록 잠시 그를 벙어리로 만들었어요. 마리아 역시 자신이 바라는 바보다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계획하고 의도하신 바를 기다릴 때 절망에서 소망의 차원으로 옮겨갈 수 있었습니다. 대림절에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간절히 기다린 나머지 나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주고 내 삶의 뿌리와 근거가 되는 그것을 예수님으로 맞바꾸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절망에서 소망으로 건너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대림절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활짝 열고 부정적 말은 침묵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기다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자세는 마리아처럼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과 순종의 자세입니다. 즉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한다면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는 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거고요. 이웃과는 화평한 관계를 맺는 것이 이웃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 아십니까? 예수님께서도요, 우리에게 오시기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가고 있는 중이다, 내가 곧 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네 오십시오 주 예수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대림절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우리의 삶의 이유요 근거가 오직 예수님이 되시도록 하십시다. 내가 가고 있는 중이다. 내가 곧 갈 것이다. 네, 오십시오 주 예수님.